안녕하세요. 텃밭 가꾸기 사 탄. 자, 여기는 요 위에 있는 텃밭 아래 요 텃밭입니다. 여기는 주로 구근류 쪽, 요 지금 요쪽 라인 당근 심어놨고요. 요쪽 라인 첫 번째 양배추. 아, 저는 모종 잘 못 키워서 그냥 직파했습니다. 직파 한 이 주 됐어요. 물을 좀 지성스럽게 줬더니 이젠 제법 올라왔더라고요. 그리고 요쪽은 비트. 비트, 하, 비트도 직파를 했어요. 아직 뭐 안 나온 거랑도 많고 이제 올라온 애들도 있고 뭐 지들 맘입니다. 지들 맘. 아침 저녁으로 지금 계속 물 주고 있거든요. 그리고 요쪽 저쪽 뒤쪽으로 이제 생강 파종할 거예요. 생강. 사월은 정말 바쁩니다. 여기 당귀 심었는데 당귀가 생각보다 직파했을 때 잘 안 나더라고요. 응? 그리고 여기는 쑥갓 이제 올라왔어요. 응. 이런 부직포로 덮어놨더니 확실히 발화가 잘 되네요. 그리고 어, 걱정했던 당근. 당근 새싹 보이시죠? 한 세 번은 솎아줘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런데 뭐 그러기 전에 풀부터 매야 되겠어요. 이게 이 명이 풀은 한번 이렇게 자라서 흙을 뿌리가 꽉 물고 있기 때문에 뿌리가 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어릴 때 빨리 어 이렇게 호미로 보이시죠? 이렇게, 이렇게 긁어버려야 돼요. 이렇게 음, 그런 식으로. 자, 그리고 또 이쪽은 지금 작두콩을 심어놨어요. 작두콩을 묻어놨어요. 발화를 해서 직파를 하긴 하는데 딱 한번 봐볼까요? 지금 이게 며칠 됐지? 한 오 일 정도 됐나? 아직, 아직, 아직은 그대로입니다. 요. 어, 오, 꼬리 부분이 좀 제법 통통해졌네요. 여기서 이렇게 싹이 올라오거든요. 순이 딱 올라오면 그때 파가지고 이제 멀칭해둔 작두콩 밭에다가 이렇게 이제 또 심을 거예요.
한마디로 발아 작업. <laughs> 지금 계속 콩을 이런 식으로 묻었어요. 그리고 재밌는 건 작두콩을 올해는 처음 이렇게 땅에 묻어서 싹을 올리려고 했던 작업 중에 하나가, 이유가 이게 완두콩이거든요. 완두콩을 이렇게 콩이 부족해가지고 너무 많아가지고 그 묻을 자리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그냥 묻어놨더니 이렇게 잘 자라는 거예요. 아, 거기에서 아, 이렇게 잘 자라면 작두콩도 이렇게 묻어놓으면 순이 잘 올라오겠구나. 근데 이렇게까지 올라오면 안 되고, 이제 이렇게 초기 쬐끔 올라올 때 땅을 파가지고 그 단계에서 이제 흙을 털고 다른 밭으로 옮겨야죠. 일단 요렇습니다. 오늘은 요 고랑 사이에 요 불청객들 처리하고, 오늘 하늘 보면 비 온다고 했는데 아, 정말 단비가 그립습니다. 단비. 단비야 좀 쭉쭉 내려라. 우리 농부님들 애탄다. 안녕.